박스랑 똑같아.
뭐라고?
우진이 박스랑 똑같아.
우진이 박스랑 똑같아?
응.
어때 그거?
좋아.
여기 뭐라고 써있어? 읽어봐. 여기에.
가, 아니, 티, 나, 노, 킹.
우와.
내가 직접 알아냈어, 이거를. 네, 엄마, 떼줘.
떼죠? 어떻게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떼.
감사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할 거예요?
착하게 끄.
그리고 규탁이도 약속 지킬 거지요?
네!
몇 장씩?
엄청 많이요!
몇 장씩 하자?
두 번씩!
알았어요. 엄마,
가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 <laughs> 떼줘요. 안 주는 거구나, 우진이가. 우진이 팀이. 엄마 최고.
뭐라고?
엄마 최고.
그거 누가 사줬는 줄 알아?
엄마!
누, 아니야. 아빠.
근데 엄마 여기 꼬리에 이거 가면 끼우는 거다.
어. 음.
이거 와, 네, 엄청 많이 했다 이제. 난 이제 두 개야.